안녕하십니까, 디오 슬래시입니다. 오늘은 SLASH-T와 슬래시 쓰리 서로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원은 컴퓨터에서 연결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SLASH-T는 전원이 연결이 되면 이렇게 연결 대기 모드 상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깜빡깜빡 거리면 연결 대기 모드 상태고요. 이때 슬래시 쓰리를 버튼을 먼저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파란색 불이 깜빡거립니다. 이게 페어링 모드 상태고요. 이때 슬래시 T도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페어링 모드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슬래시 T와 슬래시 쓰리가 서로 연결이 되면 에이피티엑스 Adaptive Codec으로 엘이디가 계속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연결이 될 거고요. 이때 연결이 되면 슬래시 쓰리는 지금 앰프하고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앰프에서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피씨에서 설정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로 오시면은 이 스피커 모양 아이콘을 오른쪽을 클릭하시게 되면 소리 설정이 있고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슬래시 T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또 서브 메뉴로 들어가시면 샘플링 설정하는 게 있고요. 슬래시 T는 십육 비트 사십사 점 일에서 구십육에 이십사 비트까지 설정하실 수가 있고요. 테스트는 구십육에 이십사 비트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볼륨은 컴퓨터에 있는 마스터 볼륨을 사용하시면 조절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컴퓨터에서는 소리가 안 날 수 있는 게 유튜브 볼륨이 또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맞춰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슬래시 수신기 제품 슬래시 삼사오육 다 해당이 됩니다. 슬래시 삼사오육칠, 삼사오육칠 모델과 슬래시 T를 사용하게 되면 가장 좋은 음질로 가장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슬래시 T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